네, 폴리 브릿지 5-10 공략입니다. 아, 이게 좀 많이 어려웠어요, 저는. 그리고 다리도 좀 제대로 잘 못 지었습니다. 그래도 이런 식으로 하면은 가능성이 있다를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아이, 참. 공략답지 않은 공략 죄송합니다. 일단 보여드릴게요. 이름도 스윙스윙이에요. 다리가 엄청나게 흔들려요. 이거 다 바위를 이용했고요. 그러니까 여기 도개교예요, 도개교. 그러니까 다리를 들어 올리는 거죠. 여기도 이런 식으로 당기고, 이게 배에 자꾸 치이니까 여기 더 당겨줬어요. 끈으로 잘 버텨주고 일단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버스는 잘 지나갑니다. 지금 3배속이에요. 3배속. 이게 랜덤한 요소가 엄청 크게 영향을 미칩니다. 이게 흔들리는 게 랜덤인데, 잠시만요. 흔들리는 게 랜덤이에요. 이게 바위에 고정이 안 돼 있다 보니까. 다시 이게 하다 보면 돼요. 잠시만요. 되나 이게? 이게 자꾸 부러지네. 된다! 된다! 아, 잠시만요. 뭐가 달라졌나봐요. 안 건드렸는데 아무것도. 이걸 바꿔야겠네요. 일단 얘를 바꿔볼게요. 됐다. 이렇게 가능성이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이렇게 하다 보면 돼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래도 하다 보면 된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더 좋은 방법이 있으시면 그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. 전 잘 모르겠더라고요. 이게 어떻게 해야지 더 좋을까요?
전 잘 모르겠네요. 물속으로 이렇게? 이렇게 물속으로 고정해 놓는 걸 하나 이렇게 지을까요? 돈이 되려나? 얘는 그냥 끈으로 배에 닿네. 좀 덜 흔들리죠? 근데 돈이 초과했네요. 이것만 해도 돈이 초과하는구나. 그래도 좀 덜 흔들리네요. 이것만 연결해도. 이렇게 하세요. 이렇게. 좀 덜 흔들리네. 전 다음 공략으로 넘어갈게요. 저 이거 정말 어려웠어요.